빌립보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뒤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어떻게 생각할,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니라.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죽은 사람이 부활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역사 이래로 예수님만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혹시 예수님이 부활이 꾸며낸 이야기는 아닐까요? 죽었다 살아났다는 민담이 많습니다. 진천에 재미있는 설화가 있어요. 진천에 추천석이라는 사람이 자다가 죽어서 염라대왕 앞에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저승사자가 착각하여 생일과 이름이 같은 용인에 사는 추천석 대신 끌려온 것이었어요. 돌아가라고 해서 집에 가보니까 이미 장례를 치른 후라 그 몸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재빨리 용인에 있는 추천석 집으로 가봤더니 아직 땅에 묻히기 전이었습니다. 그의 몸에 들어가서 다시 살아났어요. 진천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지만 얼굴이 달라졌기 때문에 가족들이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용인으로 다시 돌아가 살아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살아서는 진천, 죽어서는 용인이라고 생거 진천, 사고 용인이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죽었다 살아났다는 이야기는 많습니다. 다 꾸민 이야기입니다. 죽으면 그만인 게 상식이죠. 예수님의 부활도 꾸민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재미로 듣고 흘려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부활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뉴스가 복음으로 퍼져나가면서 기독교가 탄생했죠. 초기에는 부활 이야기가 황당하다며 퍼뜨리지 못하게 박해했습니다. 사회를 어지럽힌다며 혹독하게 처형했습니다. 그런데도 사그라지지 않고 오히려 기독교가 번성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증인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증인이라는 헬라어 마르티스, 이 단어는 순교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동로마 제국은 항복하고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였습니다. 지금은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가짜라면 인류 역사에서 최대의 사기인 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부활의 증거들이 많아요. 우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들에겐 의심의 여지가 없죠. 부활하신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눴죠. 예수님을 만져봤고 같이 식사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가 한두 명이 아닙니다. 최대 오백 명 이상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백 명이 넘는 형제 자매에게 나타나셨다고 했어요. 이들 모두 허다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좀 아쉬운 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좀 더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더라면 어땠을까? 오병이어의 기적 때처럼 이만 명이 넘는 군중 앞에 한번 나타나셨으면 어땠을까? 아니, 그보다 예수님을 그렇게 혹독하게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런 종교 지도자들 앞에, 또 로마의 관리들 앞에, 빌라도 앞에, 로마의 군장관들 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면 정말 통쾌했을 겁니다. 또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만 계시지 말고 좀 더 오래 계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부활을 좀 보여주셨더라면 어땠을까? 많이 판도가 달라졌을 겁니다. 그랬다면 부활의 증거들이 훨씬 더 지금보다 차고 넘쳤겠죠. 그래도 예수님의 부활 증거들은 많습니다. 충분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이 바로 여인들입니다. 당시 여자들의 증언은 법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첫 목격자로 여자들을 내세웁니다. 이거는 부활을 증명하는데 절대 불리하지요. 그런데도 사실 그대로가 가장 강력한 증언이기 때문에 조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증인들은 처형 협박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목숨까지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을까요? 죽음을 이기는 부활이 사실이었다는 것 말고는 달리 설명할 방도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수많은 목격담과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성경의 그 증언과 기록들이 일관성이 있습니다.
성경은 뜬 소문을 진짜로 믿고 쓰지 않았습니다. 후대에 꼭 전해야 될 중요한 사실과 진리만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부활의 이야기들, 그런 기록들이 서로 어그러지지 않은 것입니다. 요약하면 이런 기록들입니다. 예수님이 인간과 똑같은 몸을 갖고 계셨다. 그런데 십자가 처형으로 돌아가셨다. 죽음이 분명하여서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 안치했다. 사흘 만에 무덤이 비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곳저곳에 나타나셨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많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이전과 같은 면도 있는 변화된 몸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다. 예수님에게 일어난 이런 핵심적인 사건들에 대한 기록들은 모두 일치합니다. 그런데 디테일한 부분들은 조금씩 달라요. 두 명의 여인이 무덤에 갔고 두 천사를 만났다고 했는데 다른 기록에는 세 명의 여자가 갔고 한 명의 천사 혹은 청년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또 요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걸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조금씩 이야기가 다른 데가 있기 때문에 부활의 이야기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충격적인 사건을 접하면 사건의 중요한 핵심은 기억하지만 주변의 세부 사항들은 그 기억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비평학에서는 곁가지가 소소한 다른 이야기가 오히려 사실을 입증하는 거로 봅니다. 마태나 마가는 성경을 쓰기 전에 마가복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졌기 때문에 마가복음의 기록을 다 살펴보고 나서 마태나 누가가 마태복음, 누가복음을 쓴 거죠. 그런데도 중요한 부활 줄거리는 같지만 세부 내용들은 조금씩 다르게 썼어요. 이 부활이라는 충격의 사건을 겪은 사람들이 말한 그 곁가지 기억들이 조금씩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태나 누가는 흔들리지 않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전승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썼습니다. 이 다름이 오히려 부활이 사실인 것을 입증합니다. 만약 이야기를 꿰어 맞췄다면 이 가짜가 되었을 거예요. 부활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말들이 조금씩 다른 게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활은 사실이었다는 겁니다.
지나고 보니 이 모든 이야기를 예수님이 진작에 다 예언하셨어요. 그것도 여러 차례 하셨습니다. 그러니 부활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철저히 일어난 일이죠. 그런데도 이 모든 부활 이야기를 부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헛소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가짜 뉴스를 막기 위해 나섰죠. 스데반 집사를 처형하는 자리에서 자기가 하는 일에 확신을 더 가졌습니다. 아, 이게 옳은 일이구나. 바울은 더욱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원정까지 갔습니다. 바울은 바리새인으로서 유대의 전통을 지킨다는 정의감에 불탔었습니다. 그랬던 바울이 갑자기 바뀌어요. 체포자에서 피의자의 신분으로 스스로 바꿉니다. 그때까지 바울은 사회 엘리트였고 기득권자였습니다. 그런데 소수자이고 박해받는 자이고 숨어 지내는 자로 스스로 바뀌는 거예요. 부활이 가짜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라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만삭되어 나지 못한 나 같은 자에게도 나타나셨느니라. 바울은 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체험을 전도 현장에서 늘 간증하면서 여러 차례 성경에도 그것이 나오죠. 부활의 증인으로 고백했어요. 그에게 부활은 부인할 수 없는 너무나 확실한 체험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소아시아와 그리스 전역을 다니면서 자기가 가짜로 여겼던 바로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순교까지 당했습니다. 바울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때에는 대부분 다 도망쳤어요. 체포되어 봉변을 당할까, 예수님처럼 잡혀서 죽을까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랬던 제자들이 다시 모여들었습니다. 덜 변했어요. 겁이 많고 평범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한복판에 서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외쳤던 것입니다. 모두 부활을 전하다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제자들 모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죠.
이런 행동을 뭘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부활의 확신이 아니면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의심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집단으로 착각한 거다. 예수님의 시체를 빼돌리고 부활하셨다고 거짓말했다. 예수가 죽은 게 아니고 가사 상태에 빠졌었는데 깨어난 거다. 과연 제자들이 자기들이 꾸며낸 거짓말에 목숨까지 걸 수가 있었을까요? 거짓말에는 목숨 걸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말고는 제자들의 이런 변화를 설명할 다른 개연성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는 사실로 믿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부활처럼 나도 부활할 수 있을까요? 그건 또 다른 문제죠. 나도 예수님처럼 죽어서 부활한다는 것을 무슨 근거로 믿겠습니까? 본문은 바울 인생의 좌우명입니다. 바울은 인생의 목표를 명확하게 정하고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좀 쉽게 다시 번역해 봤습니다. 나 바울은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의 부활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여 죽으심을 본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죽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려고 합니다. 부활을 이미 얻은 건 아닙니다. 목표에 도달한 것도 아닙니다. 부활을 붙들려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 한 가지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일들은 잊고 앞에 있는 것만 바라봅니다. 내 목표의 표대는 예수님을 향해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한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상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느 단계에 이르렀든지 목표가 같은 이 길을 계속 나아갑시다. 바울은 인생의 목적을 부활하는 게 목표라고 했어요. 자기의 부활을 위해서 사명의 길을 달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내가 부활하는 게 그게 인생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시작으로 성도들의 부활이 계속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목적은 성도들의 구원에 있었습니다. 그게 아니면 예수님이 굳이 죽으실 필요도 없었고 다시 살아날 필요도 없었던 거죠. 예수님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하게 하여 영생의 복을 주시려고 부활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껏 죽은 자들이 모두 부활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를 믿은 사람이든 안 믿던 사람이든 다 일단 부활합니다. 그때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아 영생하고요. 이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고 지옥에 던져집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도 우리들의 부활 이야기가 수두룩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안 돼요. 죽어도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란 말은 우리가 죽지 않고 예수님처럼 다 부활한다는 뜻입니다. 모든 무덤이 열리게 될 것이며 선한 일을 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오늘 성찬식을 했죠? 그때도 예수님이 뭐예요? 나는 살아있는 떡이다. 이 떡을 먹으면 부활한다. 내가 저 천국에 처소를 예비하러 갔다가 오겠다. 다시 와서 마련한 다음에 너희들을 초대하마. 이렇게 무수히 많은 말씀 속에 우리가 부활할 거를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우리들의 부활 이야기가 수두룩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죽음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그 부활은 오늘 우리의 부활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셨어요. 우리도 부활합니다. 확실합니다. 이 부활을 꽉 붙들고 믿으십시다.